So you can drop the crazy act, all right?
너 지금 미친 짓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막 이러네요.
Anything to say for yourself?
그죠?
No? That's what I thought. We'll figure out what to do with you at the station.
Station. 역에서 너 무슨 짓 하고 있었는지 알아야겠어.
Why does this keep happening to me?
뭐 그런 일을 하고 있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거지?
Tell them what we found. They need to know it all. You gotta find a way to convince him.
조이, 렉스한테 우리가 찾은 걸 다 얘기해.
Where are you going?
그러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정말 그렇게 할까요?
Killer left a clue about the ancient mansion we saw at the museum. Tell Rex about that too. It's probably the killer's place.
우리가 박물관에서 봤던 것들, 그리고 지금까지 조사한 거를 다 렉스한테 얘기를 해줘.
Okay, I'll try.
그러면은 분명히 렉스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 거야. 그래요. 그러면 시도해볼게요. 게임 제목이요. 머더드 소울 서스펙트라는 게임이에요. 자, 가보죠. 빨리 일단. 살해된 자, 그죠? 살해된 자들. Murdered면은 뭐 그거잖아요. 그 뭐냐. Murder가 살해하단가? 살해하다의 명사형이고, 이게 the가 붙는지 안 붙는지 몰라도 요즘에 유행하는 네이밍으로 따지면은 살해당한 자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감시자들 막 이런 네이밍이 요즘에 유행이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뭐 살해당한 자들 뭐 그런 식으로 뭐 대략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살해당한 자들, 그리고 부제가 이제 소울서스펙트, 귀신 용의자, 뭐라고 그래야 되지? 영혼 용의자? 부드러운 말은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귀신 잡아 족치는 거죠. 예, 나쁜 귀신 잡아서. 그 주인공이 원래 살아생전에 경찰이었고요. 예, 죽어서도 경찰이죠. 여기도 뭐 있네? Rest in peace?
I always heard this place was such an interesting museum back in its heyday.
수동태냐고요? 글쎄요. 자, 일단은 일로 나왔네요. 그죠?
Now it's just a place propped up by rusty nails and rumors. A place you wouldn't dare your worst enemy to go into.
그래, 여기는 조용한 장소로만 느끼고 있었는데 이런저런 얘기들도 많이 듣긴 했지만 그런 게 사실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오래된 Judgment House, 그죠?
There it is, Judgment House. Huh. Maybe this abandoned place isn't so abandoned after all.
I hate it when I'm right.
자, 들어왔어요. 호! 자, 또 수사를 해봅시다. Find the upstairs room with the light on. 한번 하여간 찾아보죠. 쭉 수사를 해봅시다. 뭘 찾을 수 있나 우리가. 자, 쓸데없는 쓰레기 하나 모았고요. 자, 일단 눈에 보이기에는 뭐 없네요. 특별히 힘든 것들은. 자, 지금 통로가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냥 collect poem. 자, collect poem 2. 저기 뭐 있네요. Reveal collect hide 나오고 뭐 있나? 특별한 거? 쭉 찾아봐야 알겠지만 아직까지 특별한 건 없고 그냥 그죠? 무난한 것들이 있어요. 네, 이거 유튜브에도 올려두려고요. 제가 지금 편집을 다 못해서요. 편집이라고 해봐야 대단한 게 없지만요. 그냥 뭐 한 15분 내지 20분씩 끊어서 올리는 건데 아직 그걸 다 못했어요. 자, 여기도 있고 poem. 이제 여기가 본격적으로 여기서 뭘 찾는 건가? Poem이 자꾸 나오네. Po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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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em. 자, 왔어요.
Holy shit.
오, 이런 젠장.
Look at all this crap.
이 난장판을 봐.
What is this?
도대체 뭐지 여긴?
Oh, fresh paint.
맙소사.
This one's just been done.
좀 전에 쓴 페인트 같은데 굉장히 신선한데 이거?
The witch who flew from her own mother, herself
보자. 엄마를 마녀로 둔 애는 그녀 스스로 fly 빛을 낼 수 있다.
in flight. She'll meet her death like so many others and leave both realms this very night.
만약에 수많은 죽음을 만난다면은 분명히 그것은 뭐가 될 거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조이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게?
Oh no, that's about Joy.
맙소사, 이건 조이에 대한 거잖아.
This looks like the Bell Killer's war room. I should check this all out.
그리고 여긴 마치 벨킬러 특별 수사실처럼 생겼는데?
벨킬러 특별수사실, 경찰서에 있던 거, 그죠? 자, personal item. 자, 그러면 이걸 구성한 사람이나 경찰서의 벨킬러 특별수사실을 구성한 사람이 동일할 수도 있겠네요. 이제 점점 사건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정답에.
The vibrations I'm getting from this house are off the charts.
이 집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It's like the museum. The old violence tries to take over the new.
Museum에서와 마찬가지다.
I have to tell Officer Baxter about this.
이걸 나는 백스터 경사한테 말해줘야 될 것 같다.
This could be a vital piece.
백스터가 바로 주인공의 친구 겸 주인공의 동료 겸 하던 사람이죠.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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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Similar murders, multiple killers, decades apart.
아, 그건 렉스구나. 백스턴 흑형, 그죠?
Is this a string of copycats? A conspiracy?
설마 그대로 베낀 거야? 이 사람?
What else did you hide in this house, you freak?
경찰서에 있는 거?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분명히.
What was that?
잠깐만, 저게 뭔 소리지? Copycat 모방범, 그죠? 그 모방범도 되고 뺏기는 사람. Copycat이니까 뺏기는 거잖아요. JS 사자님 감사합니다. 족샘. 우와! 털렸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일로 가면 되는구나. 숨어서 가자, 돌아서. 저지랄하고 있을 때 뒤치기. 좋았어. 뒤져라! 하나 잡았고.
아이, 처형. 에이, 처형할 수 있었잖아, 좀 전에. 와, 대박. 다 죽여버린다. 두 마리 다 죽여버린다. 한 명은 요 까마귀로 잡고, 한 명은 저 까마귀로 잡자. 반응해. 반응하라고. 족쳐, 족쳐, 족쳐. 그렇지, 하나 보내고. 한 명은 딴 새로. 좋았어. 하고, 째고, 까마귀 빼약질 하면은 까마귀한테 가겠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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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절로 가, 절로. 가. 좋았어. 죽어! 야! 그리고 collect. 다 됐나? 먹을 거 다 먹었나? 다 먹었나 보다. 내려가 보자. 여기도 있나? 한 두 마리? 없네, 여긴 또. 한 마리도. Collect. 노출, collect. 또 있네. 세 마리네요, 이번에. <gasps> 네 마리야! 야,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잘? 째야 되나? 한 마리. 까마귀 빼약질 할 수 있네, 저거? 저거에 반응하는 새끼 하나 잡으면 되겠고, 일단. 누가 반응할래나? 한 마리. 너부터 죽어라, 그러면, 새끼야. 먼저 오는 놈이 먼저 죽는 거지, 뭐, 별거 있겠어?
뒤치기! 디리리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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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꾸 째. 일단. 오케이. Last one. Last one, last one. 좋았어! 허! 다 잡았다. 이제 맘 편히 조사해야지. 뭘 조사해야 되지, 근데? <laughs> 뭘 조사해야 되죠, 근데 우리? 여기서? 뭐 조사할 거나 있나? 여기는 그냥 잡고 도망가는 게 주 목표였나봐요. 그죠? 딱히 조사할 건덕지는 보이지를 않네요. 자, 또 밑층, 한층 더 내려가요. 자, 여긴 또 뭐죠? 죽어있어. 잠깐만.
Oh my God, Baxter?
맙소사, 백스터? 뭐야? 백스터가 범인 아니었어?
I should have been the one that stopped you.